나 나갈게. 어, 나랑 쿱스랑 나갈게. 오케이. 오케이.
박수.
Nice.
Nice. 세븐틴 right here. 괜찮아 괜찮아 이런 일들 많잖아.
Nice.
Nice.
Hey.
우리만 뛰어야 돼.
들어와 들어와.
승관 안쪽.
와 씨.
아.
나가.
예! 아.
나가.
예!
가자.
예!
형 거기 막아줘.
예!
거기 막아줘.
예! 예! 예!
형 거기 막아줘.
예!
거기 막아줘.
와! 와!
아!
승관 승관?
바로.
아쉬워요.
좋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형 그냥 슛 때려도 돼, 슛 때려도 돼. 그렇지. 그냥 때려. Nice 때려.
때려.
삼 점.
와. 때려.
삼 점.
와.
맞추면 되지 이거. 오, 오케이. 온다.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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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일로. 스키 세이. 하나 일로 일로.
아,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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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야! 아, 뭐야? 맞춰! 아!
자, 시작됐습니다. 어. 전. 와! 와! 세븐틴 우승!
침착하게, 침착하게! 우와! 나이스! 침착하게, 침착하게! 우와! 나이스! 나이스! 아주 nice!
헤이,
헤이, 반대. 와!
세븐틴 right here. 괜찮아 괜찮아 이런 일들 많잖아.
Oh my God.
자, 이렇게 되면 세븐틴이 지금 유리한 상황인데요.
슛! 아,
Let's go, let's go, let's go.
오!
Let's go, let's go, let's go.
오!
시작. 자, 오케이, 정한이 형. 자, 정한이 형이.
정한 좋은 움직임.
네, 좋은 움직임. 자, 손에서 안 벗어나거든요. 손에서 안 벗어나거든요. 안 벗어나거든요.
처음부터 할 순 없. 자, 여기서. 정한. 정한. 아, 정한 득점.
정한 잘해.
너무 잘해. 정한 갑니다. 홍지수 그리고 윤정한. 윤정한.
아이고.
치고 들어가기. 오!
야, 이렇게 정한이 형 뭐라고요?
오.
좋은. 좋은.
아, 정한이 형은 진짜 정한이 형 오늘 감각 너무 좋다.
갈게요.
하나, 둘. 형, 나 세 개만 해줘.
어, 곱다, 고와. 곱다, 곱다. 선이 곱다.
빛이 내린다.
여기 여기 팀 이름이 뭐라고? 이삼공사.
오, 너무 너무. 뭐야? 오!
야,
넘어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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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디노 대박. 승관 씨 마무리해야죠. 윤정한 마무리.
공격 가야죠, 윤정한. 일이죠. 아! 미쳤다. 아, 나쁘진 않았던 선택인 것 같습니다. 윤정한 한 번 더 가줘야죠. 그렇죠. 윤정한 한 번 더 가줘야죠. 그렇죠. 나와줘야 돼요. 갑니다. 와! 갑니다. 와!
아, 말렸다.
아,
어, 멀리 나왔네.
아, 당연하지.
야, 뛰어나! Nice!
뛰어나!
Nice!
그러면서 받아야지. Hey, hey.
Nice!
Hey, hey.
Nice!
Hey.
Nice!
승관이. 승관이 좋다. 승관이 좋다. 승관이 좋다.
승관, 승관, 승관.
다치지 않게. 승관이 좋다.
좋은. 승관아, 호시 형 뒤에 있어요. 여기서?
다치지 않게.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승관이 좋다. 승관이 좋다. 승관이 좋다. 승관이 좋다.
승관이가 계속 뛰어줘야 돼.
승관이 이제
잘한다, 잘한다.
승관이 이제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박수.
나이스.
잡아야 돼. 아이고. 자, 자, 자. 내 품 안에 있어.
승관이 잘하네. 나이스. 와, 잘 찼어. 와.
나이스. 들어와, 들어와.
와.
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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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
삼루 막아, 삼루 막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쌉, 쌉.
야! 오!
나이스!
좋아.
나이스!
아, 이거. 아, 아웃이야, 아웃.
아웃이야?
Nice. Nice.
어, nice catch, nice catch.
승관!
끝까지 해야지, 끝까지. 손을 뻗어야지.
이야!
근데 페이지만.
야, 인정한다. 야, 인정한다.
헤이! 아, 높았다.
잘했다! 아우. 아이고. 나이스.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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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뛰어.
폼! 폼! 폼!
살려!
어, 서비스 좋다. 와! 세븐틴에서는 안정적인 공격수가 누구냐라고 뽑으면 윤정한 선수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나이스!
나이스, 살려!
나이스!
나이스, 살려!
와!
와!
야, 명장면!
진짜 명장면. 와, 미쳤어. 야, 미쳤어.
나이스, 나이스 서브.
와, 나이스 서브.
매치 포인트.
긴장 놓치면 안 됩니다.
올려주고, 한 번 더 올려주고요.
나이스 커버. 에스쿱스. 윤정한 가야죠. 아, 침착했어, 침착했어.
좋아요, 좋아요.
네, 자리가 좋지 않았어요. 네네. 네, 좋아요.
아, 깔끔하게 넘기는.
자, 에스쿱스 좋습니다. 라따뚜이. 네.
올려주고 헤딩.
가, 근데 나이스.
아, 야비하겠어요.
미안해, 밀어줘.
자, 헤딩으로도 가줘야죠.
쭉 밀어줘.
그렇죠. 주고 윤정한. 나이스.
와, 나이스.
자세가 안 나와. 그 in, in.
아, 저걸 한 번에 받으세요. in이죠. 헤딩. 윤정한. 헤딩. 부승관.
자, 경 감독님 수비.
아,
마이다.
Nice!
어, 위험했어요.
굽수 받아주고.
위험했어요.
나이스.
잘 살렸어. 잘 살렸어.
말, 말, 말.
윤정한 선수의 공격 한 방이 나와줘야지 이 경기를 끝낼 수 있습니다.
받아주고요. 한 번 더 받아주고요.
넘기나요? 아, 깔끔한 수비.
야, 두 팀 다 수비가 너무.
공격.
한 번 받아주고요.
아이고, 아이고.
살려야죠. 살렸어요. 넘겨야죠. 넘겨야죠. 대박이죠. 아, 좋아요. 좋아요.
완벽합니다.
대박.
매치 포인트예요. 매치 포인트.
야, 제가 봤을 때 아까 족구했던 거 못 쓸 것 같아. 이게 결승전 같은데. 네.
와. 야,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한다 진짜.
와, 미쳤어.
야,
나이스.
와, 와,
미쳤다.
한 번 더.
와, 와, 미안.
천천히. 어, 뭐야?
넘길게. 미안해, 미안해.
오케이.
막아야죠.
야, 몇 분째야 이거?
막아야 돼요. 나이스.
해야 돼.
와, 대박이다. 대박. 이거 정말 대박 랠리죠?
어, 어.
어, 와!
야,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와, 와, 와.